아, 이거 하고 있어야겠다. 행복한 고양이 포즈를 피치피치하게. 뭐죠 이게? 누가 한 명만 보여주시겠어요? 피치피치하게 뭐죠? 어떤 거예요? 진짜 몰라요. 네? 사랑스러운 거. 어? 뭐 뭐라고? 바지 터지게요? 바지미? 다리미? 과즙미. 아, 행복한 고양이. 행복한 고양이. 고양이 어떻게 하는 거야? 행복한 고양이 포즈.
행복한 고양이?
힌트 좀 줄래요?
왜? 왜? 한쪽, 한쪽만 하게 그럴 수도 있어. 이렇게.
자, 피치피치하게.
피치피치?
응. 알아요? 뜻? 아니, 아, 그, 아 그거예요?
아니, 보통 피치피치 하면 뭔가 상큼하다는 그런 생각이 떠오르는
아, 대단한데? 어, 공부 좀 했는데?
센스력이 없어. <laughs> 뽑으면 돼? 큰일 났다. 맏내가 막내 손을 잡고라 했는데 맏내가 없어. <laughs> 맏내가 지금 수정 중이라서. 에? 노아를? 노아, 노아가 없잖아.
그러면 이거를
다시 뽑을까?
다시 뽑자.
그래.
노아도 여기 자리 하나 있어야 되겠어.
남자답게.
남자답게 윙크를.
윙크. 어떻게 하면 남자답게 윙크를 할 수 있지?
아, 눈에 뭐 들어갔어요? 아, 앞머리가 찌르는구나.
매우 민망하다 이거.
됐어요.
네, 됐습니다.
다 찍으셨나요? 네.
네, 그러합니다.
찍으셨습니다. 어, 오늘 방송 보셨어요?
아우.
어땠어요, 오늘 거는?
어,
그죠?
오늘 뭐 좀 멀리서 오신 분 계신가요? 지방에서?
어디서 오셨어요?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어디?
부산.
천안, 부산,
부산. 어디? 부산.
시카고?
미국? 진짜요? 미국?
오, 시카고, 호주.
호주에서 온 거야?
저기 호, 시카고도 계시고 호주도 계시고.
우리 보려고. 네, 오, 저희 보려고 오신 거예요?
어디서 오셨어요? 홍콩, 일본, 스웨덴?
대박이다. 어디? 네? 스웨덴.
오, 저희 뭐지? 데뷔곡 있잖아요.
네, 네,
페이스. 화이팅! 네, 저희 데뷔곡이 스웨덴 곡이에요.
네, 말씀해 주세요. 맞아요.
네.
스웨덴에서 그 터져나온 잭팟 있잖아요, 페이스.
네. 이번엔 어떤 곡을 들고 오셨죠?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와, 스웨덴에서 그러면 어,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한국에는? 아, 한국말 조금?
아, 한국말 조금. 아, 한국어 배우러 오셨구나.
Why did you come here to Korea?
어, 뭐야, 너?
What purpose? Why did you here to come Korea? We, 뉴이스트? 아, 저 우리 때문에 왔다고 합니다.
야, 얘, 얘 영어 했어.
Thank you.
영어를 아주 그냥 편하게.
듣고 있었죠?
오.
안녕하세요. 어, 사진 다 찍었나요?
네, 저희 둘은 찍었고요.
그렇군요.
자, 뽑아주세요.
뽑아보세요.
뽑아, 뽑아, 뽑기통.
내 눈이 잘못된 건가? 그 저는 두 명이 필요하네요. 저와 한 명의 사람이 참가를 해줘야 됩니다.
누구, 뭐, 어떤, 어떤 거예요?
누가 참가해 주실 거죠? 아, 결정하세요, 일단은. 어, 듣고 가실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저는 러브샷을 러브 생각하면서 해달라고 합니다.
어, 러브샷을 러브 생각하면서. 오, 무슨 생각해요, 지금? 러브 생각? 조금 더 러브 생각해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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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냥 one shot이라고 돼 있었잖아.
아, 그래? 아, 러브샷은? 아쉽다.
네, 어, 몇 장씩 뽑았나요? 여기 보니까 한 두 개씩 뽑은 것 같은데.
맞아요.
아, 민기가 노아를 뽑아가지고.
네.
아,
노아가 없으니까.
네.
그렇네요.
만내 왔습니다.
네, 아론 형, 아론 형
네, 맞네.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자, 아론 형은 특별하게 인사를 하고 뽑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더블유입니다.
뉴이스트 더블유입니다.
와.
형, 바로 뽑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다, 다 뽑았어요, 벌써?
네.
예.
다 했지?
어머나.
<laughs> 무엇을? 중이병이 걸린 블링한 유불. 어떻게? 중이병 감성을 가득 담아. <laughs> 뭐지?
네, 어, 중이병 감성을 가득 담아서 중이병이 걸린 블링한 유비리 대비, 대외치면 됩니다.
어, 중? 중이병 포즈가 뭐 있을까요? 이제 어려워.
그거는 이제 뭐 아론 형이 생각하기에 아, 이건 중이병이다 하는 포즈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이병 포즈가 뭐 있죠, 여러분? 아, 나 모르, 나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뭐 있을까요?
이런 거 하면 돼요, 형. 내가 하는 거 있잖아. 어, 몰라. 목소리 좀 다운하시고요.
하겠습니다. 여긴가 오늘 내가 접수할 곳이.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병이네 진짜.
자, 단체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주세요.
이거 좀 잘 뽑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오, 좀 괜찮네. 이거는 뭐, 이거 어떻게 인 것 같은데?
네.
자, 저부터 읽을게요. 속상한 고양이 포즈입니다. 나 아까
세, 어떻게 세상 편하게. 네.
세상 편하게 속상한 고양이 포즈를 해주면 됩니다.
고양이가
고양이가 속상할 때 어떻게 하죠?
살짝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스핑크스 자세라고.
뒤로 이동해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헷갈리네.
손을 이렇게 해야 돼. 저 되게 쿨한 표정을 써야 돼.
네. 다, 다 찍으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이제 그 공지가 아마 나가긴 했지만 이번 주가 이제 저희 데자부의 마지막 방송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나 다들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또 일 위 만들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또 즐겁게 한번 팬사인회를 즐겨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네, 고마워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요?
어.
아니야.